대경대학교 김옥미 부총장님의 폐회사 듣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경대학교 대외부총장 김옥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대회를 위해서 모두 참가하신 본선의 팀들 모두 수고하셨고, 사실 결과를 떠나서 모든 분들이 대상이고 우승자입니다. 사실 오늘 우리는 이 자리를 청년들이 편안하게 안정적으로 정착하고 또한 꿈을 펼칠 수 있는 새로운 발걸음이 시작되는 곳으로 우리는 기억을 할 것입니다. 우리 문화예술 콘텐츠는 아무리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정도로 중요합니다. 사실 대경대학교는 명실상부한 문화예술 공연 대학으로서 앞으로 K컬처에 활력을 더할 문화예술 콘텐츠 인재 양성에 더욱더 매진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대회를 위해서 땀 흘려 준비하고 노력하신 모든 참가분들과 또한 이 대회를 준비해 주시고 고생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대경대학교는 꿈을 도전하는 모든 청년들과 청소년들을 위해서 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